온라인 참가자분들은 전원을 모두 켜주시고 화면도 켜져 있는지 확인 한 번 더 해주시고요. 현장에 계신 분들 이제 온라인 참가자들과 함께 동시에 이 시간 출발 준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꿈에 로그인하다 이공이공 경남 진로체험 한마당 개막식 진행을 맡은 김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장장 십일 개월입니다. 거의 일 년을 꼬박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던 하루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특히 학생들의 경우는 한창 진로에 대해 탐색하고 적성을 찾아서 날아다녀야 되는 시기에 조금 갇혀있지 않았나 우려가 많았는데요. 참 신기하게 새로운 방법이 찾아졌고 우리 학생들은 서슴지 않고 그 방법들에 손을 맞잡아 주었습니다. 외부 환경 탓에 많은 활동은 제약받고 있지만 이번 행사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청소년들의 진로 탐색, 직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경남도민일보에서 주최하고 경상남도 교육청, 경남테크노파크에서 후원하며 여러분께 꿈과 적성을 찾아드릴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으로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 전시관은 물론이고 특강, 그리고 공연, 사람책 도서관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금요일까지 제공되고요. 어, 온라인 진로 적성 상담이라든지 체험교실은 사전 신청을 통해서 대면, 비대면, 디지털로 대면하는 것은 비대면이 아니더라고요. 디지털 대면으로 직접 상담을 할 수가 있고 사전 신청받은 진로 체험 교실은 전문 강사가 학교를 직접 찾아가서 체험을 해주는 방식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경남의 미래를 이끌 우리 청소년들 이번을 계기로 또 다른 방법의 가능성을 제대로 배워갈 수 있길 진심으로 염원합니다. 자, 그럼 본식 전 국민의례로 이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접속하신 분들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공 경남 진로체험 한마당을 빛내주기 위해서 함께하신 네 분의 내빈 여러분 포함해서 자리하신 우리, 어, 개막식에 함께한 분들 일곱 분을 소개드릴 순서인데요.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미리 요청드립니다. 먼저 박종훈 경상남도 교육감님 소개드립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경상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송순호 위원장님 함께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경남 테크노파크 안원기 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 학교정책국장님이십니다. 최돌수 국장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홍정희 교육과정 과장님도 함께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경남도민일보 김주환 전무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남도민일보 구주모 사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현장에 많은 분들 보시지 못해 박수 소리가 우레와 같지 않지만 온라인으로 접속한 분들 비롯해서 미래의 꿈을 일구어갈 청소년들의 환영의 마음은 정말 뜨겁게 여기까지 와 닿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어려운 상황에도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자리를 빛내주고 계신 분들께 한 말씀씩 청해드릴 순서인데요. 환영의 말씀은 우리 경남도민일보 구주모 사장님께 청해 듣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 예, 평소 같으면은 저희들이 좀 자유롭게 이야기를 하는데 비대면 이 온라인 생중계가 되다 보니까 혹시 말이 실수하면 어쩌나 싶어서 좀 적어왔습니다. <laughs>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공이공 경남 진로체험 한마당에 접속했거나 시청을 하고 있는 모든 청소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도 다 반갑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올해 진로체험 한마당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진행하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쌍방향 진로체험 활동이 가능한 플랫폼을 구축해서 보시는 것처럼 모든 행사를 비대면으로 꾸몄습니다. 저희들은, 어, 이를 꿈에 로그인한다는 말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 말은 곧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청소년들이 적성에 맞는 꿈을 찾는 활동은 계속되어야 한다는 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비록 비대면으로 진행하지만 온라인 전시관, 온라인 진로 적성 상담은 오프라인 행사에 못지않은 다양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구성을 했습니다. 또 이를 보완하기 위해 뒤이어서 오프라인 행사인 찾아가는 직업체험도 준비를 했습니다.
매년 그랬던 것처럼 올해에도 많은 청소년들이 이번 진로체험 한마당을 통해서 자신의 꿈을 발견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았으면 합니다. 처음 시도하는 비대면 행사지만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박종훈 교육감님, 송순호 교육위원장님, 안한기 경남테크노파크 원장님, 이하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번 행사가 비록 비대면으로 치러지지만 어, 오프라인으로 치러지는 역대 행사 못지않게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곧 이루어질 큰 기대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구주모 사장님의 바-, 마음처럼 많은 분들이 꿈을 찾아가는 계기가 되는 게 가장 좋은 성과 아닐까 싶습니다. 경남 미래교육을 이끌고 계신 분을 모시고 이제 축하의 메시지 청해 들어야죠. 박종훈 경상남도 교육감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상남도 교육감 박종훈입니다. 학생들의 진로 탐색 그리고 직업 체험을 위해 꿈에 로그인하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공이공 경남 진로체험한마당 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사 준비에 애써주신 경남도민일보 구주모 대표이사님, 그리고 경상남도 의회 송순호 교육위원장님, 그리고 이 장소를 제공해 주신 경남테크노파크에도 고맙다는 말씀을 아울러서 드립니다. 최근 우리 교육을 둘러싼 상황을 보면 위기는 있어도 좌절은 없다라는 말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세계적인 확산으로 각국에서 일상이 멈추고 학교가 문을 닫았습니다만, 그러나 우리 경남교육은 원격 수업 등의 빈틈없는 교육과 그리고 학교 방역을 바탕으로 해서 안전한 등교 수업을 원격 수업과 병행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철저한 준비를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도 큰 문제 없이 잘 치러내기도 했습니다.
교육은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기 위한 희망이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멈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기 상황에서도 코로나 시대에 맞는 새로운 교육 방식을 계속 만들어 가고 있으며 이천이십 경남 진로체험 한마당도 경남도민일보와 함께 만들어낸 이런 노력의 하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학생들의 진로 체험을 위해 다양한 온라인 강의와 상담, 온라인 전시관, 랜선 견학, 찾아가는 진로 체험 교실, 이런 다양한 준비된 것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맞은 코로나 시대에 교육 격차, 학력 격차를 발생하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과 같은 노력이 계속되는 한 한 명의 아이도 배움에서 소외되지 않는 경남 교육을 변함없이 지켜나갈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드립니다. 목적지가 없는 배에는 바람이 불지 않는다는 서양 속담이 있습니다. 이번 행사가 학생들에게 삶의 목적지를 찾아주는 뜻깊은 진로 축제로 기억되었으면 합니다. 함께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좋은 일만 거득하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따뜻한 축하와 응원의 말씀에 거듭 감사드립니다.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는 경남 교육을 만들어가고자 하는 그 마음 정말 뜨겁게 와 닿았고요. 위기가 좌절이 아닌 또 다른 계기가 될 수 있게 우리 아이들을 위해 준비한 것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축하의 메시지는 경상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송순호 위원장님께 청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무대 위로 올라오시죠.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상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위원장 송순호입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직업세계의 변화를 확인하고 다양한 진로 체험으로 어, 미래 설계의 소중한 기회가 될 어, 이공이공 경남진로체험 한마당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행사를 준비하신 박중훈 교육감님과 구주모 경남도민일보 사장님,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부분의 행사가 온라인으로 진행되면서 학생 및 학부모가 직접 현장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 점은 무척 아쉽습니다만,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감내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진로교육이란 학생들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진로 체험을 통해 사회의 건강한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학생 본인에게 적합한 진로를 찾기 위해서 도서나 인터넷 검색어에 의존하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 다양한 분야에서 진로 체험의 기회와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진로체험 한마당은 학생들이 직접 경험하고 느낌으로써 자신의 진로를 설계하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시대에 진로교육은 사 차 산업시대의 교육 환경과 직업세계의 변화의 흐름을 인지하고 학생들의 자아성취와 행복한 삶을 일구는 계기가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진로교육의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진로교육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더 많은 고민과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진로체험 한마당처럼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으로 한 걸음씩 꾸준히 나아가면 경남의 학생들이 미래에 대하여 열정을 갖고 꿈을 실현해 나갈 수 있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공이공 경남진로체험한마당 행사의 성공을 기원드리면서 오늘의 행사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관계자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함께하신 여러분들 모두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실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순호 위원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자리를 마련한 취지를 다시 한번 제대로 확인시켜 주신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 전에 조금 더 펼쳐놓고 보여줄 수 있었던 걸 직접 찾아 들어와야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자기주도적으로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진로 탐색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감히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 깊이 공감되는 축하의 메시지들 정말 잘 들었고요. 여기서 말씀드린 시간 마무리하고 이제 영상을 하나 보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접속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많은 친구들이 어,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하고 조금 머뭇거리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직접 중학생인 학생의 눈으로 본 우리 사이트의 구성과 탐색의 방향, 탐색의 어떤 순서들 지금 한번 만나보려고 하는데, 바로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양산여자중학교 김다윤 학생이 직접 만든 영상입니다. 홈페이지를 탐방하며 촬영한 영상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함께 우리 아이들의 눈으로 한번 보실까요? 지금 확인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양산여자중학교에 재학 중인 열여섯 살 김다윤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매년 오프라인에서 펼쳐지던 진로체험 한마당 행사가 이번에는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이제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어떻게 사용을 하면 되냐? 일단 이번 행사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 행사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제가 직접 홈페이지를 구석구석 살펴보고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진로체험 한마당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공 진로체험 한마당, 여기 두 번째 떠있는 여기 들어가 줍니다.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봤는데요. 한번 내리면서 어떤 그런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를 한번 보면 여기는 행사 안내, 진로체험 한마당, 사전 접수, 행사 소식, 온라인 전시관 이렇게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내려보면 첫 번째로 온라인 전시관이라고 돼 있는데 한번 같이 자세히 봐볼게요. 자, 우선 전시관 이렇게 떠 있는데 오, 뭐, 뭐가 굉장히 많네요. 기관 같은 것들이 한 곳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정보들이랑 이렇게 영상 같은 것들이랑 홈페이지가 한 곳에 다 모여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사이트를 찾으면 됩니다. 굉장히 많은 사이트들이 있어요. 이 정도 있고 아무거나 하나 정도 들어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홈페이지에 접속도 할 수 있고요. 이걸 눌려서 이런 식으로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홈페이지로 돌아가가지고 내려보면 이렇게 진로체험 한마당이라고 이제 어떤 행사가 이루어져 있는지가 간단하게 이렇게 요약이 돼 있는데, 일단 개막식, 특강, 도서관, 진로 상담, 진로 교실 이런 부스들이 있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십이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실시간 생중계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예정되는 시간에 이게 클릭해서 들어가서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눌러볼게요. 행사가 시작하는 날은 여기에서 이제 온라인 실시간으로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밑에 내려보시면 이렇게 사전 접수라는 칸이 있는데, 이렇게 사전 접수를 해놔야지 여기 행사에 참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어떻게 신청을 하냐면 여기 보면 벌써 많은 분들이 이제 신청을 해주셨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 색깔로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는 칸이 있어요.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이렇게 작성을 한 후에 신청을 하면 됩니다. 제가 좀 설명을 못하는 부분, 이제 그래 또 궁금하다 이런 부분은 여기 고객 상담센터에서 이렇게 친절하게 여쭤보시면 됩니다.
네.
어? 어, 여기 이벤트라는 칸이 아, 저를 좀 흥미롭게 하는데 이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페이스북, 인스타, 팔로우 이벤트. 오, 요즘 이 진로체험 한마당 요즘 사람이네요. 좀 잘 따라가네 트렌드를. 오, 페이스북과 인스타에서 팔로우하면 선물을. 오, 오, 요거 좀 탐나는데요? 이거 벌써 여기 아까 이렇게 메인 페이지로 들어가 보면 이게 떠 있었었잖아요. 여기서 이제 저 인스타 충이니까 인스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화면에 들어가서 네, 팔로우를 하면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짜잔! 저는 그 뭐지? 진로 상담 부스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한참 제가 지금 중학교 삼 학년이거든요. 이제 진로에 대해서 좀 고민을 아무래도 진지하게 해야 할 나이다 보니까 음, 좀 시선이 갔어요. 현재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든 분들이 이제 어려운 상황인데 너무 집에만 콕 박혀있지 마시고 이렇게 진로체험 한마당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쓱 한번 훑어보는 것도 자기 개발을 위한 거니까 한 번씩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이트가 여러분들의 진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로체험 한마당 구독, 좋아요, 아, 알람 설정까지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대박 유튜버를 보셨습니다. 우리 다윤 학생, 아, 반짝이는 눈빛으로 정말 제대로 탐방하다가 설명을 제가 잘 못하나요? 고객센터 접속하세요 하시는 거 보면서 정말 저도 모르게 해맑은 웃음이 터져 나왔는데요. 이게 바로 우리 친구들의 그 날 것 그대로의 시각이 아닐까 싶어요. 아마 이 영상을 보면서 가이드라인으로 해서 정말 슬기롭게 진로체험 한마당을 모두가 접속을 하게 될 텐데요. 슬기로운 결실도 중요하지만 이 과정에서 내가 스스로가 손가락을 움직이고 마음을 담아서 내 진로를 찾아가고 있다는 걸 꼭 느껴봤으면 좋겠고요. 다윤 학생 말처럼 몸은 집에 있지만 마음만은 널리 진로체험 현장으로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벌써 다 됐습니다. 지금부터 행사는 시작이지만 개막식은 끝나니까요. 오늘 어렵사리 자리하신 내빈 여러분 사진 촬영으로 마무리를 좀 할까 합니다. 자, 내빈 여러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진행요원의 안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사진 촬영에는 우리 경남 청소년들 어떤 친구들에게도 교육의 기회가 안 가는 곳 없게 모든 우리의 마음이 구석구석에 가닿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뜨겁게 화이팅을 하며 사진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자, 함께 나란히 서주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크게 한 걸음. 네, 지금 어떤가요? 한 분 오셔서 좀 나은가요? 네, 지금 좋네요. 야, 어쩜 일부러 그러셨나요? 키 순서대로 이렇게 딱 서셨는데요. 완벽합니다. 네, 정면 보겠습니다. <laughs> 어, 교육감님 딱 중앙이십니다. <laughs> 자, 정면 보겠습니다. 아, 지금 마스크를 착용하고 계셔도 눈빛이 웃고 계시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의 미래가 이 눈빛처럼 환하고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먹 불끈 한번 쥐어보겠습니다. 오른손. 자, 다 함께 우리 경남의 청소년들이여 힘내서 하나, 둘, 셋.
자, 영상에 계신 분들 영상으로 저희 지금 함께 보이거든요. 저희 구경하고 계시죠? <laughs> 함께 주먹 한번 들어보세요. 함께 화이팅 한번 외쳐볼게요. 저쪽 영상에, 그렇죠. 영상에서도 박진호님 주먹 불끈. 네. 필립님 그렇죠. 주먹 불끈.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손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드리고요. 네, 이것으로 박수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공이공 경남진로체험한마당 개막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하지만 우리 청소년들의 꿈에는 이제 로그인이 시작됐습니다. 오후 한 시부터 다소 시스템 조영빈 대표님의 특강, 사람책 도서관 공연까지 쭉 이어지니까요. 계속 접속의 끈 놓지 마시고 사흘 동안 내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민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